어라? 백 선생님이 안 계시잖아. 며칠 뒤에 다시 오는 수밖에 없겠네. 여행자, 불복녀에는 어쩐 일이야? 어디 안 좋아? 아니면 아파서 약 사러 왔어? 대단한 건 아니고 며칠 전에 산을 내려오다가 발목을 삐었거든. 처음엔 괜찮았는데 하룻밤 지나니까 발목이 끊어질 듯이 아파서 걷지도 못하겠더라고. 다행히 가무가 날 보러 왔다가 불복녀의 백 선생님을 모셔와주고 약도 발라줬지. 백 선생님의 뛰어난 의술 덕분에 며칠 만에 걸을 수 있을 만큼 회복됐어. 이제는 통증도 전혀 없고. 진짜로 거의 다 나았어. 이번엔 컨디션 조절용 약을 받으러 왔을 뿐이야. 내 상태는 내가 잘 아니까 걱정하지 마. 매일같이 밖에서 토지를 측량하다 보면 이 정도 상처는 수도 없이 입어. 별 문제 아니야. 아, 백 선생님이 오셨나 봐. 그럼 나는 약 챙기러 가야 하니까 나중에 또 얘기하자.